예, 안녕하세요. 중고차혁명 파워 자동차입니다. 지금 저희는 여주에 지금 여주 고객님께 차 이 렉스턴 2 차량을 전해드리러 왔습니다. 아, 여기 김영철 매니저 많이 고생했네요. 여기 고객님 계시네요. 김영철 매니저 옆으로.
예, 안녕하세요.
저희 파워 자동차 덕담 한마디만 해주세요.
예. 아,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이게 눈 오는 날 이렇게 멀리 여주까지 오셔가지고 좋은 차 정비 싹 하셔가지고, 예, 갖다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laughs> 예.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김 매니저 뭐 할 얘기 없나요?
아, 좀 말문이 또 막히네. 하여튼 진짜 걱정 없이 저희가 이제 수리는 다 싹 해서 이제 갖고 내려온 거라서 아마 이제 걱정 없이 타셔도 되실 거예요.
<laughs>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파워자동차 화이팅!
화이팅!